옛날 옛적 푸른 산과 맑은 계곡으로 둘러싸인 순천이라는 작은 마을이 있었습니다. 이곳에는 특별한 믿음이 전해 내려오고 있었는데 그것은 바로 마을을 수호하는 바위 할아버지에 대한 전설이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이 바위 할아버지를 마을의 수호신으로 섬기며 그에게 매년 제사를 지내곤 했습니다. 바위 할아버지는 마을에서 조금 떨어진 산기슭에 위치한 커다란 바위였습니다. 이 바위는 특이한 모양새로 마치 늙은 할아버지가 앉아있는 것처럼 보였고 그 얼굴에는 지혜와 온화함이 깃들어 있어 보는 이로 하여금 자연스레 경외심을 불러일으키곤 했습니다. 전설에 따르면 백 년도 훨씬 전 마을에 큰 재앙이 닥친 적이 있습니다. 수년간 비가 오지 않아서 농작물은 메말라갔고 우물들은 바닥을 드러냈으며 사람들은 굶주림과 질병으로 고통받고 있었습니다. 이를 보다 못한 마을의 지혜로운 노인은 마을 사람들을 소집하여 바위 할아버지에게 도움을 간구하자고 제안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모두 산기슭에 모여 정성스럽게 음식을 준비하고 마을의 모든 사람이 한마음으로 간절히 기도하며 제사를 지냈습니다. 그리고 그날 밤 놀랍게도 하늘은 먹구름으로 가득 차더니 마침내 시원한 비가 쏟아지기 시작했습니다. 연일 이어진 비에 마을의 논과 밭은 푸른 생명력을 되찾았고 마을 사람들은 이를 바위 할아버지의 은혜로 여겼습니다. 그 후로 마을 사람들은 해마다 정기적으로 바위 할아버지에게 감사의 의식을 올리게 되었고 이러한 전통은 대대로 이어져 내려오고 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바위 할아버지가 여전히 그곳에 존재하며 마을을 지켜주고 있다고 믿으며 바위 주위에는 아무도 돌이나 나무를 함부로 내버리지 않고 항상 깨끗하게 관리하고 있습니다. 바위 할아버지의 전설은 단순한 민속 신앙을 넘어 마을 사람들에게 유대감과 자연에 대한 경외심을 일깨워주는 중요한 이야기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오늘날에도 순천을 찾는 이들은 이 전설을 귀담아 듣고 바위 할아버지를 찾아가며 그 이야기를 직접 경험하곤 합니다. 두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성남의 어느 작은 마을에는 오래된 돌무덤이 하나 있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이 돌무덤을 두려워했지만 동시에 깊은 존경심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돌무덤은 마치 거대한 장막처럼 마을을 내려다보고 있었고 그 누구도 그 안을 들여다보지 못했기에 그곳에는 수많은 전설과 신비로운 이야기가 생겨났습니다. 돌무덤에 대한 가장 오래된 전설은 수호자의 전설이라고 불렸습니다. 많은 세월 전에 이 마을은 자연재해와 외적의 침략으로 큰 어려움에 처해 있었고 마을 사람들은 생존을 위해 매일 고군분투해야 했습니다. 그때 마을을 지켜주고 보호해줬던 이가 있었으니 다름 아닌 이 돌무덤 속에 잠들어 있는 고대 수호자였습니다. 이 수호자는 거대한 돌의 몸을 갖고 있었고 마을이 절체절명의 위기에 처했을 때마다 돌무덤에서 일어나 마을을 지켜주곤 했다고 합니다. 그는 강력한 힘과 초자연적 능력을 지니고 있었으며 돌무덤이 있는 산을 둘러싸고 있는 마을의 자연 환경과 하나가 되어 마을을 보호했습니다. 수호자의 가호 덕분에 사람들은 농사를 지었고 그로 인해 마을은 번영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수호자는 어느 날 갑자기 돌무덤으로 되돌아갔고 그 후 다시는 나타나지 않았다고 합니다. 사람들은 돌무덤을 신성시하며 그가 언젠가는 다시 마을을 보호하리라 믿었습니다. 그래서 마을 사람들은 매년 그를 기리기 위한 제사를 지냈습니다. 돌무덤 주변에는 꽃을 심고 홍수나 가뭄이 들 때에도 돌무덤에 기도를 드렸습니다. 고요한 어느 밤 마을에는 전혀 생각지도 못했던 큰 소동이 벌어졌습니다. 젊은 사내 하나가 고집을 부려 밤중에 돌무덤을 탐험해보려 한 것입니다.
마을의 어르신들은 그에게 경고하며 돌무덤에 가까이 가지 말라고 타일렀지만 젊은 사내는 호기심 많은 성격을 이기지 못했습니다. 그는 끝내 달빛 아래로 걸어나가 돌무덤 앞에 섰습니다. 그가 돌무덤에 가까이 다가가자 갑자기 땅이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깜짝 놀라 뒤로 물러났습니다. 마을 전체가 소란스러워졌고 집집마다 불이 켜졌습니다. 사람들은 두려움에 떨며 이 소동이 무엇인지 알아보려 돌무덤 부근으로 몰려갔습니다. 그날 밤 이후로 이상하게 돌무덤이 더 이상 옛날처럼 무겁고 압도적인 존재감을 발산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마을 사람들은 돌무덤을 바꾸려던 것이 아니라 즐거워했습니다. 이 사건 이후 마을은 다시 한번 평화로워졌고 사람들은 마치 수호자가 곁에서 그들을 지켜보고 있는 듯한 안도의 마음을 느꼈습니다. 이러한 이야기를 전해 들은 사람들 모두는 성남의 돌무덤을 신성한 장소로 여기게 되었고 지금도 그곳을 방문하여 마음의 평안을 얻고 현대 사회의 시름을 잠시나마 잊으려 합니다. 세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강원도의 푸르른 산맥 속에 자리 잡은 작은 마을 횡성에서는 매년 농사의 시작을 알리는 특별한 의식이 있었다. 이 의식은 마을의 자연과 조화를 이루며 풍요로운 한 해를 기원하는 것이었고 마을 사람들 모두의 참여로 이루어졌다. 횡성의 사람들은 수백 년 전부터 전해 내려오는 민속신앙을 믿고 있었다. 그것은 산속 깊은 곳에 살고 있는 금룡신에 대한 전설이었다. 금룡신은 거대한 황금빛 비늘을 가진 용으로 산과 하늘을 자유롭게 넘나드는 신령스러운 존재였다. 그는 마을과 자연을 수호하며 마을 사람들의 농작물과 가축을 보호해 준다고 믿어졌다. 하지만 금룡신은 자주 모습을 드러내지 않았고 오직 사람들이 순수한 마음으로 그를 기리는 특별한 의식을 치를 때만 그 모습을 나타낸다고 전해졌다. 그럴 때 마을 사람들은 금룡신이 구름 속에서 내려다보며 그들을 지켜보고 있다고 믿었다. 의식은 음력 이월 초에 이루어졌다. 이날 마을 사람들은 정성을 다해 준비한 음식을 산 정상에 올려놓고 정갈한 옷을 입은 후 서로의 손을 잡고 원을 만들었다. 그들은 마음속에서 가장 중요하고 소중한 것을 기원하며 금룡신에게 감사의 노래를 바쳤다. 전설에 따르면 어느 해에는 마을이 극심한 가뭄에 시달려 있었다. 농작물은 타들어가고 가축들은 물을 찾지 못해 힘들어했다. 마을 사람들은 이 어려움을 극복할 방법을 찾기 위해 금룡신에게 더 뜨겁게 기도를 드렸고 평소보다 더 성대하게 의식을 준비했다. 마침내 의식이 치러지던 날 모두가 기대와 염원으로 가득 차 금룡신에게 노래를 부르기 시작했다. 그때 하늘이 크게 열리더니 갑자기 폭풍우가 몰아치기 시작했다. 하지만 그것은 단순한 비가 아니었다. 마을 사람들은 곧 하늘에서 금빛 비늘이 반짝이는 용이 내려오고 있음을 보았다. 그 용은 웅장한 모습으로 마을 위를 몇 번 돌며 힘차게 용소리를 뿜어내기 시작했다. 금룡신의 등장과 함께 하늘의 먹구름은 점차 흰색 구름으로 바뀌며 풍성한 빗줄기가 대지를 적시기 시작했다. 그 비는 그토록 원하던 생명을 불어넣어 주었다. 마을의 강과 논은 다시 활기를 되찾았고 농작물도 점차 생기를 되찾았다. 마을 사람들은 금룡신의 은혜에 감사하며 그의 전설을 다음 세대에 전하기로 마음먹었다. 이후로도 횡성에서는 매년 정성껏 금룡신을 기리는 의식을 이어갔다. 금룡신은 마을 사람들에게 자연과 의조화로운 삶을 가르쳐 주었고 그들의 삶에 있어 든든한 수호신으로 남았다.
오늘날까지 횡성의 산속에서는 금령신의 전설이 사람들 사이에 의한 공기처럼 흐르고 있다. 그들은 이 이야기를 통해 자연에 대한 두려움과 경외, 그리고 감사함을 배웠고 이를 지켜나가고 있다. 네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제천의 깊은 산중에는 오봉산이라는 산이 있었다. 이 산은 다섯 개의 봉우리가 마치 수호령처럼 솟아있는 모습으로 사람들에게 깊은 인상을 주었다. 모두들 오봉산이 그저 자연의 일부분이라고 생각했지만 마을의 노인들은 이 산을 신령스러운 존재로 여겼다. 그들은 오봉산에 강력한 산신령이 깃들어 있다고 믿었고 그 산신이 마을을 지켜준다고 입버릇처럼 말했다. 때는 가을의 끝자락 제천 마을에 이상한 일이 벌어지기 시작했다. 고요하고 평화롭던 마을에 진동이 느껴졌고 날씨는 변덕스럽게 변하며 마을 사람들은 불안감을 감출 수 없었다. 농작물은 타들어가고 옹기종기 모여 살던 집들은 삐걱거렸다. 사람들은 이 모든 재앙이 무언가의 분노 때문이라고 느꼈다. 이에 마을 어르신들은 서둘러 회의를 열고 오봉산 산신령을 달래기 위한 제사를 올리기로 결정했다. 평소와 달리 이번 제사는 더욱 성대하게 치러야 한다고 믿었고 모두의 노력이 필요했기에 마을 사람들은 한마음으로 준비에 나섰다. 오래된 제천의 전통 의식을 거행하기 위해 마을 사람들은 노래와 춤, 그리고 정성스레 만든 음식을 준비했다. 드디어 제삿날 온 마을 사람들이 오봉산 기슭에 모였다. 무당은 신령과 소통하기 위해 현란한 춤을 추기 시작했고 사람들은 각자의 마음속 기원을 담아 함께 노래를 불렀다. 그때였다. 산속에서 미세한 바람이 일어났다. 마치 구름 위를 날아오르는 것처럼 잔잔하고도 커다란 소리의 울림이 들렸다. 마을 사람들의 눈이 쏠린 곳 빛의 환사가 일어나더니 그 안에서 거대한 존재가 서서히 모습을 드러냈다. 그것은 실제로 오봉산의 산신령이었다. 산신령은 사람들의 숭고한 마음과 노력을 기뻐하며 우아한 목소리로 말했다. 너희의 정성이 나에게 전달되었도다. 이로써 마을은 다시 평화롭고 풍요로워질 것이다. 그 후로 제천 마을은 다시금 평온을 찾았고 풍작과 평화로운 날들이 계속되었다. 마을 사람들은 또한 산신령이 존재를 직접 느끼게 되면서 오봉산의 수호에 감사하는 마음을 잊지 않고 매년 제사를 더욱 성실히 지냈다. 그리고 이 이야기는 오랜 세월이 지난 지금까지 제천 의전설로 이어져 내려오고 있다. 다섯 번째 이야기. 옛날 청주에는 한 그루의 거대한 느티나무가 있었다. 이 나무는 마을 변두리에 자리하고 있었고 그 크기와 위엄은 마을 사람들 사이에서 경외의 대상이 되었다. 이 나무는 귀신나무라고 불렸는데 그 이유는 바로 이 나무 주위에 얽힌 신비한 사건들 때문이었다. 많은 세대에 걸쳐 마을 사람들은 이 나무가 신령한 존재의 집이라고 믿어왔다. 이 나무 아래에서 이루어지는 기도는 이뤄진다는 전설이 널리 퍼져 있었고 사람들은 자신의 소원을 빌기 위해 이곳을 찾아왔다. 기이한 일은 하나 둘씩 발생하곤 했는데 나무 주위를 맴돌던 젊은 청년이 약속처럼 마을 장원을 차지하거나 나무 밑에서 쉬던 할머니가 다음 날 병마에서 기적적으로 회복되는 이야기들이었다. 이런 믿음은 어느 날 한 젊은 나그네의 방문으로부터 시작된 하나의 사건으로 더 강해졌다. 그는 마을을 지나던 중 귀신 나무에 들러 잠시 쉬기로 했다. 나무 아래에 앉아 잠들었고 꿈에서 하얀 옷을 입은 노인이 나타났다. 노인은 바람처럼 부드러운 목소리로 그의 귀에 속삭였다. 이곳은 아주 오래전부터 우리의 고향이라네. 너의 길은 건강과 번영으로 가득 찰 것이니 두려워 말게. 잠에서 깬 나그네는 이상한 느낌에 사로잡혔고 곧 마을 사람들에게 이 꿈을 이야기했다.
나그네가 떠난 이후 얼마 지나지 않아 마을에는 큰 흉작이 닥쳤다. 마을 사람들은 고통스러워했고 모든 것이 어둡고 절망적이었다. 이때 마을 원로들은 귀신 나무의 신령한 힘을 의지하기로 결심했다. 그들은 나무 아래에서 제물을 바치고 마을의 번영을 기원하는 큰 의식을 열었다. 밤새 이어진 의식 후 놀랍게도 하늘은 개고 풍작은 물론 마을의 생기가 돌기 시작하며 모든 것이 제자리를 찾아갔다. 이후로 마을 사람들은 귀신 나무를 소중히 여기고 철저히 보호했다. 나무는 그 자체로 존경을 받을 뿐 아니라 후손들에게 믿음과 전통의 상징이 되었다. 세월이 흐르고 현대화가 되면서도 청주 사람들은 이 특별한 나무의 전설을 잊지 않고 매년 마을 축제에서 신성한 의식을 올리며 그날의 사건들을 되짚어본다. 귀신 나무는 오늘날에도 청주 사람들에게 신비한 이야기를 전하는 살아있는 역사로 자리 잡고 있다.